나 빠매니! 내가 다 이긴다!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플래시 게임이고요. 감옥탈출 리마스터. 사실 저는 원작을 플레이해보질 못했어요. 근데 요새 유명 스트리머분들이 많이 플레이하시길래 저도 잽싸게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요. 뭐 다른 설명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뭐 스토리도 없고요. 스토리가 제목이네요. 감옥탈출. 스타트. 이름. 이름 빠맨. 제목 호형호죄. 마우스 피하기 방식입니다. 함정들을 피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보세요. 알겠습니다. 땅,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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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빠바바바. 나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이게 뭐야? 입에 착착 달라붙는 듯? 귀에 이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노래야? 이거 뭐예요? 무슨 노래야? 왜 이렇게 신나? 여기 나 저기로 나가면 돼요? 위에는 누가 봐도 교도관이죠? 그쵸? 쟤네들 피해서 나가면 되는 거야? 빠매니가 탈옥했다. 빠매기나 탈옥했다. 이 긴급 상황이다. 뭐야 이렇게 쉬워? 뭐야 이거? 이게 게임이야? 아, 너무 쉬운데요? 이게 뭐야? 어? 나 죽었어? 그럼 나 어디로 가? 설마 처음부터 다시? 맙소사. 따단 따단 따단. 여기야? 이런. 어? 뭐야? 왜 이렇게 쉬워요? 원래 이렇게 쉬워요? 길이 없는데요? 그럼 길이 없는데 나더러 어디로? 통구이 됐네? 어? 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아, 뭐야? 뭐야? 여기 닿으면 뭐야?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laughs> 잠깐만. 따다다당땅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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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여기야? 여기? 오케이. 뭐야? 따단 따단 따단. 암시장이래, 암시장. 야, 비켜. 내가 여기 대장인가봐. 뭐라, 애들 뭐야? 왜요? 아니, 내가 왜 죽었는지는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왜 죽었어요? 처음부터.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 제가 그동안 플래시 게임을 한 5가지 해봤나요? 슈게임 시리즈, 뭐 장미와 동백 1, 2. 왜 플래시 게임들은 목숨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죽으면은 <clears throat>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죠? 마음에 안 들어요. 빰, 빰, 빰. 끈끈이 장갑 구매. 아, 나 탈옥하는 거였지? 뭐야? 그럼 여기만 넘어가면 돼요? 근데 이게 철조망에 걸릴 것 같은데요? 걸릴 것 같아요. 아, 조심. 여기부터야. 어차피 앞에 있는 부분은 다 편집할 거란 말이야. 이어붙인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아시죠? 여기서부터는 집중. 빠르게 가보라고요? 그럼 빠르게 죽겠죠? 조용. 집중. 되긴 되네. 되긴 된다. 나 지금 30인치 모니터에 내 두 눈이 닿을 것 같아. 지금 머리를 30인치 모니터로 하고 있는데도 내가 초집중해가지고 지금 거의 눈앞에 갖다 붙였어. 되긴 된다. 뭐야? 뭐야? 야, 쉴 틈은 줘야지. 무슨 넘어가자마자 양쪽에서 벽이 그냥 완전히 납작이 됐네. 쿠키 됐네, 쿠키. 아니, 쉴 틈은 줘야 될 거 아니야. 빵빵 빵 빵빵 빵빵 빠방 빠방 빵 빵빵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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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빵빵 빠방 빠방 빠방. 됐다. 야, 뭔데? 나 못 봤어. 보지도 못했어. 나 왜 죽은 건데? 빠방.
우와! 대박 사건. 우와. 나 변장했어, 변장했어. 어? 나 그러면은 이제 사회네? 여기 사회잖아, 그치? 야, 컨셉을 하나만 잡어. 만화냐? 벽에 부딪혀서 죽었다는 거 이건 진짜 억지 아니냐? 내가 그동안 다 참았어. 뭐 불에 타 죽었다느니, 뭐 날카로운 침에 엉덩이를 찔려 죽었다더니 내가 다 이해를 했단 말이야, 게임이니까. 근데 갑자기 벽에 부딪혀서 죽었다? 이거는 너가 생각해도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제작자분 나와요, 나와. 벽에 부딪혀서 죽는다는 게 이게 뭔데? 사람이 걷다가 따단 따단 따단. 그래, 내가 여기까진 이해를 할게. 맨홀 뚜껑, 확률은 조금 드물지만 요거는 내가, 그래, 요거까진 내가 이해를 할게. 알았어. 빠방 빠방 빠방. 내가 물건을 훔쳐야 도둑이죠. 그럼 개를 풀어놓지 마시든가요. 어? 입마개 몰라요? 아니, 불독같이 생긴 애들은 입마개를 하고 밖에다가 냅두셨어야지. 세상에나, 응? 개조심 써붙이고 길이 없는데 그럼 난 어디로 갑니까? 내가 물건을 훔쳤어? 탈옥은 했어. 그래, 내가 탈옥은 했어. 하지만 물건은 훔치지 않았어. 난 도둑이 아니야. 이런 개를 풀어놓고 나한테 도둑이라고? 그럼 너는 뭔데? 살인방조냐? 이 개의 주인 너는 뭔데? 그럼 내가 도둑이면은 도둑은 죽어도 되냐? 그리고 나 도둑 아니야. 탈옥을 했을지언정 난 도둑이 아니라고. 따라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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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따다따다 따다따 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따다 따다따다 따다 따다따다 따다다 따다다다 따다 따다다따다따다따다 자, 내리고 탑시다. 따다, 따다. 여기서만 내릴 거지? 그치? 어이구. 뭐야? 깼어요? 뭐야? 아니야? 물음표 생겼어. 클리어 물음표가 생겼어. 잠깐만. 뭐 눌러야 될까? 클리어 눌러볼까? 아무것도 안 돼. 나 깬 거야? 자, 일단은 나 이거 뭐 계속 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빨리 끝나? 손? 뭐야? 또 있어? 이게 뭔데? 빠맨. 호영모제. 공무지. 뭐야? 배경이 미래였냐? 아, 다시. 아, 감사합니다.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나 처음부터 다시 할 줄 알았습니다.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할게요. 잘한다. 아까비 됐다. 그렇지. 한 대만 더. 어우, 아슬아슬. 그렇지. 끝이야? 이게 다야? 까불어. 좀 더 그럴싸하게 만들어 올 수 있도록.